안녕하십니까. 부산해양경찰서장입니다. 저도 영도에서 사 년간 대학을 다녔고 부산해경에서 지금까지 육 년째 근무하고 있는 영도 구민의 한 사람으로서 오백여 명의 부산해양경찰서 전 직원과 함께 제이십구 회 영도다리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영도다리는 육이오 시절 실향민의 아픔을 위로해주던 장소이자 저에게도 학창시절 남포동을 오갈 때 데이트할 때 애인과 같이 걷던 추억의 장소입니다. 부산의 대표 명물이면서 영도다리 아래로 해양수도 부산의 심장을 뛰게 하는 수많은 선박들이 매일 거친 파도를 헤치며 오가는 곳이므로 부산의 해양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부산해경에게도 매우 중요하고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부산해경은 언제나 빈틈없는 해양 안전관리로 안전한 부산 바다 만들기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많은 일상이 멈춰섰지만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영도다리 축제를 계승하고 개최해 주신 김철훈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영도다리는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한결같이 부산 시민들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며 내년에는 더욱 풍성하고 활기 있는 삼십 회 영도다리 축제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이십구 회 영도다리 축제를 축하하며 빠른 시일 내 가슴 뭉클한 영도다리 도개 장면을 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